네, 강프로입니다. 자, 오늘 에코프로머티 한번 보겠습니다. 우선 에코프로머티 1.9% 빠집니다. 뭐 기대를 하신 분들은 항상 있죠. 뭐 어떤 주식이든 간에 상승에 대한 기대를 안 하고 그 주식을 계속해서 볼 수는 없죠. 자, 그래서 항상 하락할 때마다 걱정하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은데 다시 말씀드리지만 이제는 걱정을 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에코프로머티 같은 경우에는 전혀 걱정할 필요가 없다. 만약에 에코프로머티가 뭐 지금 에코프로비엠에 비해서 뭐 굉장히 뭐 크게 올라갔다, 뭐 그런 상황이 되면 걱정을 해야 됩니다. 근데 에코프로비엠이 계속해서 저가를 다져가고 있는 그런 움직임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전혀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기업 value up 프로그램을 9시 반에 발표를 했습니다. 근데 value up 프로그램에 대한 내용은요, 에코프로그룹하고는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 요건 저평가 종목을 기준해서 발표를 하는 것이고, 여기서 얘기하는 저평가 기준치는 PBR을 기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실제 PBR 지수가 1배에 미치지 못하는, 뭐 급기야는 뭐 0.5배 이하에 있는 종목들이 많아요. 그런 종목들에 대한 좀 제값을 찾기 위한 그런 정책이 발표됐는데 뭐 사실상 실망스럽긴 합니다. 뭐 근데 뭐 실망하는 그런 부분들이야 뭐 실망에 대한 기대를 하고 있었기 때문에 뭐 별로 뭐 상관도 없고, 그쵸? 에코프로머티나 에코프로비엠하고는 뭐 별로 상관없는 내용이기 때문에 이 내용 패스하고 그냥 밝혀진 내용은 실망스럽다. 그리고 제가 뭐 현대차나 뭐 그런 종목들에 대한 영상을 찍을 때 그 자세히 다룰 테니까 그 내용 참고하시면 되고요. 자, 우선 에코프로머티를 볼 때는 제가 계속해서 강조를 드린 내용은 한 가지입니다. 무조건 시장의 평가를 믿자. 그리고 그 시장의 평가는 에코프로비엠부터 집중을 해서 봐야 된다. 그리고 에코프로비엠 기준에서 시장의 평가는 지나온 주가에 대한 움직임을 보면 됩니다. 그러면 에코프로비엠의 시장의 평가치 중에 가장 고가는 어느 정도죠? 58만 4천 원이죠. 이때 당시의 시가총액은, 그쵸, 종가 기준에서 보면 45조 정도 됩니다. 이때 당시에 에코프로비엠과 에코프로의 시가총액은 현대차, 기아차를 넘어설 만큼의 높은 평가를 받고 있었어요. 근데 이 규모에 비해서는 사실상 떨어질 수밖에 없었죠. 그래서 비싸다 그런 게 아니라 올라가는 주식은 무조건 비싸게 거래될 수밖에 없고, 그걸 우리는 성장주라고 부릅니다. 성장주의 기본 개념은 미래가치를 반영하는 거예요. 근데 미래가치를 반영하는 게 주식시장의 상승 이유와도 맞기 때문에 여기서 그냥 답은 끝나고 그냥 다 나온 겁니다. 뭐냐면 주식시장은 미래에 좋아질 내용을 토대로 올라간다. 그러면 지금은 어떤 상황이 됐었던 거죠? 기대치만큼의 실적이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선반영해서 주가가 먼저 내렸다. 언제부터? 7월 달부터. 그래, 최소한도로 봤을 때 여기부터 62평선까지, 그쵸? 8월 달까지는 원래 내려야 되는 그 하락폭을 도달했다고 쳐볼게요. 근데 그 이후에 나왔었던, 그쵸? 9월과 10월, 11월 그리고 반등 주고 다시 1월, 2월 달까지는, 그쵸? undershooting이 나온 겁니다. 그쵸? 그래서 나온 시장의 평가치 중 저점이 18만 7,600원이고요. 지금은 저가를 조금씩 높여가고 있는 상황이 있고, 기아는 4분기에 실적이 발표되면서 저가를 찍고 높여가고 있다는 거니까 당연히 선반영 구조에 맞춰서 진행되고 있다. 근데 그런 과정에서 에코프로머티의 가격대를 찾는 것 중에 하나, 기준치 중에 하나입니다. 그건 저가를 높여가고 있다는 거예요. 그쵸? 이미 저가가 나왔다. 어디에? 에코프로비엠에. 그쵸? 왜 그런지도 계속해서 말씀드렸죠. 에코프로비엠에서 양극재를 만드는 데는 전구체가 필요하고요. 전구체에 리튬을 더하기 때문에 리튬 가격에 민감하게 반영할 수밖에 없지만 장기적인 관점으로 봤을 때 양극재 업체의 이익률은 7%에 수렴합니다. 그러면 이 7%에 맞춰서 에코프로머티의 이익 규모가 정해지기 때문에 여기서 그냥 답이 끝난 겁니다. 에코프로머티는 에코프로비엠에 연동한다. 그리고 에코프로비엠은 지금 바닥을 다지고 있다. 그러면 에코프로비엠을 기준해서 어느 정도 가격대를 잡을까? 그걸 제가 정확하게 2월 7일 실적 나오는 날을 기점으로 이제부터는 매수해도 된다고 이야기를 드렸습니다. 그리고 그 가격대를 지속적으로 공개를 하고 있어요. 자, 그러면 제가 왜 이렇게까지 이야기를 드리는지 인증을 먼저 하고 갈게요. 요즘에 하도 입고수들이 많아가지고 인증을 하고 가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제가 계속해서 조회를 누르고 있죠. 기간은 1월 2일부터 2월 26일까지, 그쵸? 이 밑에 내 계좌 수익률이 나와 있는데 계속 깜빡거리고 있는 상황을 볼 수 있을 겁니다. 이렇게 누르고 있는 건 제가 지금 조작이 불가능한 화면을 보여드리고 있다는 걸 보여드리기 위해서입니다. 자, 그러면 내용부터 볼게요. 1월 2일, 2월 26일, 그쵸? 24년도 들어서 제가 구독자분들과 함께 10억 만들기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고, 실제 그때부터의 제가 동일하게 매매한 결과 89.5%의 계좌 수익을 얻고 있습니다. 자, 요 정도의 수익을 얻었다는 건 여기 보시면 자동일치 수익률 비교 차트죠. 수익률을 비교하는 거예요. 어디랑? 시장이랑. 그쵸? 시장 대비해서는 사실상 비교할 정도가 아니죠. 요 정도 차이면 두 달도 되지 않아서 거의 한 100% 정도의 수익을 얻었고요. 이런 매매를 하기 위해서는 무조건 아까 전에 그 말씀드렸었던 가격이 먼저 반영한다는 선반영 구조에 대해서 이해를 해야 됩니다. 그쵸? 어쨌든 뭐 수익을 보고 계신 분들은 축하드리고요. 그쵸? 10억 만들기 프로젝트에 참여해서. 자, 그러면 어떤 종목을 매매하길래 이런 말도 안 되는 수익을 내는지 그 내용부터 한번 확인해 볼게요. 자, 오늘 저는 그 채권 공략을 시작을 했는데 요것과 관련해서도 제가 지속적으로 내용을 업데이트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종목이 나가는 내용은요, 여기서 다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강프로의 무료 소통방이고요. 지금 1600분 정도가 함께하고 있어요. 오늘 같은 경우에도 그래요. 한국전력, 알테오젠, 레고캠바이오. 자, 어떤 종목인지 한번 보겠습니다.
한국전력 이렇게 보면 매수한 내용이 정확하게 오늘 시가 기준에서 나오고 지금 4%대 강세 중에 있습니다. 뭐 value 프로그램이 나오고 나서 어느 정도 하락폭이 발생을 했지만 뭐 그거하고 상관없이 그쵸, 다시 강세 구간에 있다. 근데 어떤 종목이죠? 한국전력과 같은 전통적인 굴뚝주도 신고가 구간에서는 강한 움직임을 보인다는 걸 볼 수 있죠. 그쵸? 종목을 가리지 않는다는 겁니다. 자, 그리고 알테오젠 같은 경우에는 제가 오늘 얘기를 해놓고 이 고가에서 매도를 하면서 그쵸, 2% 손절을 했습니다. 근데 2월 23일 날 제 지난 영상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게 17%가 아니라 원래 30 몇 프로예요. 요날 그쵸? 지난 금요일 날 상따를 들어가면서 뭐 별 소득 없이 나오면서 금액은 늘어났기 때문에 금액이 늘어나면서 발생한 수익률이 꺾인 겁니다. 뭐 그런 식으로 이해를 하시면 되고, 자, 그러면 알테오젠을 공략하고 있다는 건 제가 후발주인 바이오 종목도 지속적으로 공략을 하고 있다는 거겠죠. 레고캠 바이오, 그쵸? 레고캠 바이오도 오늘 4%대 강세, 그리고 2월 22일 날 매수해서 23일 날 매도, 그쵸? 뭐 적지만 수익을 보고 나왔고 오늘도 4%대 강세 구간에 있습니다. 자, 그럼 완성된 매매를 보면 에브리봇이나 이런 종목입니다. 자, 보세요. 에브리봇은 오늘 하한가를 갔는데 저는 이미 2월 8일 날 그쵸, 다 매도하고 나와서 47%의 수익을 보고 나왔습니다. 자, 근데 특이한 점이 있어요. 오늘 하한가를 간 게 38,900원인데 제가 2월 8일 날 36,500원에 매도를 했단 말이죠. 오늘 하한가를 갔지만 제 가격보다 아직 위에 있어요. 무슨 얘기를 제가 하고자 하는 거냐? 올라가는 주식은 그쵸, 끝도 없이 올라간다. 우리는 단지 그 구간에 편승할 뿐이다. 그러기 위해서는 아까 전에 말씀드린 가격 전략에 대해서 이해를 해야 되고 가격에 의해서 매매를 해야 되는 거다. 자, 보세요. 제가 47%의 수익을 내기 위해서 2월 초부터 공략을 했고요. 정작 매수 시점이 끝나고 보유기간이 하나, 둘, 셋, 3일밖에 되지 않습니다. 3일 동안 47%예요. 그리고 이런 부분을 제가 소통방에서 다 공개를 하고 있습니다. 2월 초에 보면 에브리봇을 하라고 하라고 아주 노래를 부릅니다. 자, 내용 보시면 2월 1일 비트컴퓨터 에브리봇, 정확하게 시작가 매수 8시 53분, 오늘도 마찬가지죠. 장 시작 전에 모든 것들이 다 공략이 된다. 그쵸? 제가 계속해서 중복을 시켜드려요. 이렇게 코리아 FT 같은 경우에도 그쵸, 거의 한 30% 가까운 수익이었고, 이 밑에 내려보면 자, 내용 보세요. 2월 5일 장중매매 에브리봇, 그쵸? 이렇게 진행이 됐는데 25,000원이었다. 제가 매도한 가격은 36,500원. 그랬을 때 수익은 47.45%. 오늘 하한가를 갔더라도 38,900원. 자, 이런 매매를 해야 된다는 거예요. 가격에 대해서 이해하지 못하면 이렇게 그쵸, 급등하는 종목에 내가 따라 들어갈 수 없겠죠. 그런데 모든 종목 그쵸, 이렇게 매매를 진행하는데 스윙으로 진행을 한다는 건 정말 강프로의 소통방 아니고서는 그쵸, 볼 수 없는 매매를 하고 있는 겁니다. 자, 어쨌든 그쵸, 인증을 하는 과정을 다 보여드렸는데 진짜 내가 매매하면서 너무 어렵고 어떻게 매매해야 될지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요, 소통방에 들어오셔서 10억 만들기 프로젝트 참가하세요. 그리고 뭐 어떤 식으로 매매할지, 그리고 어떤 종목에 대한 타점, 이런 내용들 실시간 타점을 제가 다 공개하고 있으니까 그쵸, 10억 만들기 프로젝트에 참가하셔서 24년도에 돈 버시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무료 진행한다. 왜? 채널 성장을 위해서. 그쵸? 그래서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고요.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10억 자, 10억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여기 소통방 입장 링크를 순차적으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인증은 요 정도 하면 된 것 같고요. 요 내용을 토대로, 그쵸? 에코프로머티를 한번 볼게요. 제 가격에 대해서 이해를 해야 된다고 말씀드렸죠. 가격에 대해서 이해를 해야 된다는 건 무슨 이야기냐? 앞으로 반영하는, 그쵸? 앞으로 반영한다는 거예요. 주가가 지금 올라가는 건 앞에 좋을 부분을 반영한다는 거예요. 그러면 지금 언제 올라갈지 정확하게 모르죠. 그럼 우리가 뒤집어서 생각을 해보자고요. 여기보다 에코프로비엠이 더 나빠질 수 있을까? 4분기 실적이 나왔잖아요. 마이너스 1,100억입니다. 그쵸? 마이너스 1,100억 정도의 실적이 영업이익 기준에서고 적자 1,100억을 분기만에 봤는데도, 그쵸? 리튬 가격이 말도 안 되게 고공행진을 볼 때 그 리튬에 의한 손실이 발생했겠죠. 물론 뭐 수요에 대한 부분도 있겠지만 그거보다 리튬 가격에 대한 부분이 훨씬 더 큽니다. 그러면 그런 부분으로 인해서 리튬 가격은 어차피 평균치를 유지하게 될 테고, 우리가 지금 최악의 상황이라고 가정을 했을 때, 그쵸? 얻을 수 있는 그 상황이 대략 한 18만 7천 원 정도라는 소리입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그냥 답이 나온 겁니다. 그쵸? 추가적으로 하락하려면 리튬 가격이 말도 안 되게 더 올라가거나 아니면 전기차 시대가 오지 않거나, 이걸 이해를 하셨으면 좋겠어요. 저는 진짜입니다. 이걸 이해하지 못하면 정말 너무 힘들어져요. 자, 리튬 가격이 지금보다 더 빠질 수 있는 거 아닌가요? 더 빠질 수 있죠. 근데 리튬 가격이 왜 빠졌을까요? 인플레이션 꺼졌죠. 그리고 나서 뭐가 나왔죠? 수요 둔화가 나왔죠. 근데 여기서 리튬 가격이 더 빠진다고요? 그렇죠. 수요 둔화가 되면 될수록 공급에 대해서는 줄어듭니다. 그러면 앞으로 수요가 늘어난다는 건 어떻게 알 수 있나요? 라고 물어본다면 탄소 배출은 어쩔 수 없이 낮춰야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게 답이에요. 그러면 지금 최악의 상황을 거치고 있다는 거고 그것에 대한 확인을 하고 있는 과정입니다. 이미 저는 가격대를 맞춰서 진행하려고 지속적으로 추적을 하고 있고요. 그 기준치에 대해서, 그쵸? 에코프로 BM이 기준치라는 거죠. 그러면 그 내용을 가지고 지속적으로 기준이 변경하니까 에코프로머티에 대한 가격대, 그쵸? 매매해야 되는 가격대가 지속적으로 바뀔 거 아니에요. 그래서 그 실시간 타점에 대한 부분은 아까 전에 10억 만들기 프로젝트 소통방에서 진행을 하도록 하고요. 그리고 어떤 식으로 매매를 이어갈지, 그쵸? 그리고 어떻게 내가 가격대를 잡아야 될지 그 원리에 대한 부분은 여기 에코프로머티의 가격과 단기 보유 전략으로 제가 내용 준비를 해놨습니다. 단기 뭐예요? 2주입니다. 2주 동안 뭐 해야 돼요? 수익 전환 시켜야 되고 그러려면 가격이 디테일하게 잡혀 있어야 되죠. 이게 끝입니다. 그쵸? 이걸 제가 신고가와 선반영 기준에서 작성을 해놨기 때문에 영상에서 이야기를 드리면 내용이 너무 길어집니다. 그쵸? 그래서 이런 식으로 내용 준비를 해놓은 거고, 무엇보다, 그쵸? 돈 안 받는다. 왜? 채널 성장을 위해서. 그래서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고요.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머티, 자, 머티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에코프로머티의 가격과 단기 보유 전략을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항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제가 신고가나 가격과 관련된 내용을 계속해서 강조를 드리는데 이거 하나 진짜 꼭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내용 정리하면서 이야기 드릴게요. 주식은 미래 가치를 반영하니까 가격이 먼저 올라간다. 그쵸? 그럼 떨어질 때도 마찬가지죠. 미래에 안 좋을 부분을 반영해서 가격이 먼저 떨어진다. 그쵸? 이런 부분을 지금 진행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 앞으로 주도주가 되는 부분은 뭐가 되겠습니까? 신고가를 가 있는 종목이라는 거예요. 자, 그럼 답 나온 거죠. 지금 신고가에 있는 종목들이 뭐가 된다는 거죠? 3, 4, 5월 달에 주도주가 된다는 거예요. 그럼 끝입니다. 이게 끝이에요. 더 이상 얘기할 수 있는 부분이 없습니다. 그쵸? 그러면 지금 신고가에 있는 종목을 어떻게 내가 공략을 할지 그 내용에 대한 부분을 지금부터 상세하게 준비를 해놨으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요. 모든 분들이 성공 투자하셨으면 참 좋겠습니다. 자, 24년도가 돼도 여전히 시장은 녹록지 못합니다. 이런 상황이 벌어지는 건 어쩔 수 없습니다. 이런 상황에서도 수익이 나는 종목들의 구조는 변하지 않습니다. 즉 대시세 종목에 대한 구조는 변하지 않는다는 거고, 실제 제가 소통방에서 지속적으로 이야기를 드리고 있는 내용도 대시세 종목이나 시장 주도주를 공략하는 건 철저하게 가격 분석을 하라고 이야기를 드리고, 가격 분석 이후에는 이슈에 대한 파악, 그리고 이슈를 파악하고 나서는 다시 내가 얼마에 매수할지 그 타점에 대한 부분을 지속적으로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근데 생각해 보세요. 1월 달에 시장이 굉장히 어려웠습니다. 어려운 상황에서의 어떤 종목들이 강했냐 보면 반도체와 그리고 바이오입니다. 자, 실제 여기 보면요. HLB에 제가 실제 매매한 내용을 띄워놓고 보여드리고 있는데 1월 22일부터 매매를 시작해서 4일 동안 31%의 수익 마감이 됐고요. 그리고 여전히 신고가 종목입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 어보브 반도체, 이름을 보시다시피 반도체 종목이죠. 그리고 AI 반도체는 지속적으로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 종목도 신고가를 먼저 달성한 이후에 제가 21%의 단기간에 21%의 큰 수익을 내고 마감이 됐습니다. 다시 재공략을 준비하고 있고 이런 부분은 소통방에서 다 공유를 해드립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 코세스. 자, 코세스 같은 종목도 당연히 그쵸, 신고가 종목이고요. 그리고 반도체 종목입니다. 이 종목도 영업일 기준에서 이틀 동안 대략 한 15%의 수익 마감이 됐습니다. 내용을 한번 보시면 어떻습니까? HLB를 포함해서 뭐 30%, 20%, 뭐 15% 이런 식의 수익이 지속적으로 발생하고 있는데 이 세 종목 모두 다 신고가 종목이고 1월 달에 시장이 약세를 보이고 있는 구간에서도 강했었던 그런 종목입니다. 특징점이 하나 있는데 그 이슈에 앞서서 가격이 먼저 반영했다는 거죠. 자, 근데 그게 기업 value-up 프로그램이라고 하죠. 그 종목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은 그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릴 텐데, 그렇게 제가 가격을 먼저 보고 이슈에 대해서 파악하는 이유는 결과적으로는 큰 시세를 먹기 위한 사전 준비 작업입니다. 실제로 큰 시세를 먹기 위해서 사전 준비 작업을 했을 때 여기 레인보우 로보틱스 127%, 그리고 ISC 98%, 그리고 한미반도체 97%의 큰 수익을 내는 상황을 만들 수 있습니다. 어떤 식으로 소통방에서 진행됐는지, 그쵸? 그 상황을 제가 이야기를 드린 건데 이런 상황도요, 당연히 신고가를 공략했을 때 가능한 겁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그쵸? 정부 주도의 코리아 디스카운트 해소 방안이 2월 달에 발표를 하고요. 그리고 2월 달에 발표된 내용을 토대로 주가가 움직이는 게 아니라 이미 움직인 내용이 있죠. 실제 이 내용은 크게 중요한 게 아니라는 겁니다. 실제 움직인 내용을 보면, 자, 기아차입니다. 실제로 12월 달에 신고가를 만들어 놓고 정부에서 입김을 불어 넣으니까 순식간에 기아차를 포함해서 현대차 같은 거대 기업들의 주가가 2주도 채 되지 않아서 40% 정도의 큰 시세를 냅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어떤 종목을 봐야 될까요? 이슈를 파악해야 되는 것도 맞지만 철저하게 가격에 맞춰서 매매를 해야 되는 게 당연히 중요합니다. 정부가 주도하는 정책 방향이 있겠죠. 그 방향에 맞춰서 우리가 종목을 찾을 필요가 있다. 자, 그러면 답이 나왔습니다. 정부가 주도하는 방향에 맞춰서 제2의 기아차를 찾는 게 지금은 중요하다. 근데 정부 정책의 방향에 맞게 가자. 그랬을 때 앞서서 제가 보여드렸었던 내용인 여기 레인보우 로보틱스 127%, 그리고 ISC 98%, 그리고 한미반도체 97%와 같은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물론 시간에 대한 부분은 최소 2주의 시간이 필요하고요. 그리고 최장 3개월 안에 끝내야 됩니다. 자, 기아차의 시세를 보셨던 것과 같이 2월 달에 정부 정책의 방향이 결정되고요. 바로 3월 달이면 시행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거기에 맞춰서 당연히 종목을 찾아야 되고 제가 제2의 기아차를 찾아놨습니다. 제가 아까 전에 소통방에서 이야기를 드렸었던 내용 다 공개를 해드렸는데 그 내용처럼 종목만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상단에 있는 제 전화번호로 대시세, 자, 대시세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정부 정책의 방향에 맞는 종목을 모든 분들에게 무료로 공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원하는 건 채널 성장이 목적입니다. 자, 그래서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고요. 모든 분들이 정부 정책에 맞는 방향으로 매매를 이어가서 큰 수익 보셨으면 좋겠습니다.